예, 승소부입니다. 살면서 관재구설이 없으면 좋지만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재판에 가거나 또는 뭐 내용증명이 날라왔다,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, 이럴 때는 이 승소 부적이 도움이 됩니다. 단지 어떤 경찰 문제뿐만 아니라 재판 문제뿐만 아니라 이것은 경쟁에서 이긴다는 뜻도 있습니다. 승, 말 그대로 이긴다는 뜻이죠. 그래서 선거라든가 합격이라든가 시험이라든가 이럴 때도 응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것은 이제 자기 잘못이 구체적으로 맞는 때도 썼는데 집행유예가 나와서 이제 사업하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던 그런 일도 있습니다. 또한 기술사 시험에 계속 떨어졌는데 제가 요 합격부랑 함께 요 승소부, 그 다음에 또 어떤 비방을 같이 알려줬는데 기술사에 합격해서 지금 대기업에 가서 잘 지내는 분도 있습니다. 그 재판이라는 것이 이쪽에서도 노력을 하고 저쪽에서도 노력을 합니다. 왜 저쪽이라고 뭐 변호사를 쓰지 않고 다 혼자 하겠습니까? 인간의 노력도 반이고 신의 돌보심도 또한 반인 것입니다. 몸에 지는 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또 이렇게 액자 형태로 해서 이거는 벽에 걸거나 또는 세울 수 있습니다. 뭐 책장 같은데 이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재판이 또 민사 같은 경우에는 뭐 1년도 가고 하거든요. 그렇습니다. 요거는 이제 몸에 지니는 승소부입니다. 저게 큰 승소부와 함께 이렇게 같이 씁니다. 그 다음에 저렇게 재물부를 같이 줍니다. 결국은 합의금이라든가 또는 경제적 이득에 관한 것 때문에 재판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돈 문제가 잘 해결이 되고 내가 원하는 합의금을 받게 해달라, 그런 뜻에서 요 돈 부적을 같이 씁니다. 그리고 부적만 드리느냐? 그게 아니고요. 또 이제 비방이 있어요. 아주 효과적인 비방이 있는데 그것은 부적을 쓰시는 분에게만 제가 알려드립니다. 살아가면서 인간 갈등이 왜 없겠습니까? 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이 왜 없겠고, 물품 대금 받아야 되는데 못 받는 게 왜 없겠고, 상대방이 거짓말을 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왜 없겠습니까?
그럴 때 요 승소부가 도움이 되고요. 또 이 승소부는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. 미리미리 이렇게 액자 형태로 이렇게 해서 두시면 그런 일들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지금 관재구설이나 뭐 경찰서 또는 사람과의 갈등이 있을 때, 꼭 이겨야 될 상황에 있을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010-4277-1922, 010-4277-1922입니다.